이 에피소드는 신랑수업 132회의 주요 이야기를 중심으로 두 주인공 에녹과 강정현 간의 로맨틱한 요트 파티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전체 내용은 에녹이 강정현을 위한 특별한 파티를 준비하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의구심과 두 사람 간의 대화를 통해 관계를 발전시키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각 부분을 구체적으로 분석하고 내용의 깊이를 더 확장해 보겠습니다. 에녹이 준비한 로맨틱한 요트 파티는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 거액을 들여 요트를 대여하고 각종 준비를 완벽하게 갖췄습니다. 이 장면에서 반짝이는 조명, 세심하게 준비된 음식들, 그리고 석양 아래 펼쳐진 요트의 장면은 시각적으로도 매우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에녹의 진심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파티의 배경이 되는 찬란한 석양과 반짝이는 조명은 에녹의 마음을 드러내는 중요한 장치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비주얼 요소들은 강정현에게 전하는 에녹의 메시지를 보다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는 장치로 이 장면은 두 사람 간의 로맨틱한 관계를 형상화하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에녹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신중하고 현실적인 성격의 강정현은 의구심을 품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불신의 문제가 아니라 그녀가 자신의 감정에 대해 진지하게 접근하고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강정현의 의구심은 에녹의 진심을 확인하기 위한 과정으로 그녀가 단순한 화려함이나 물질적 요소가 아닌 진정성 있는 사랑을 찾고 있다는 사실을 드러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두 사람이 서로의 감정을 진솔하게 나누는 장면이 그려집니다. 이 대화 장면은 단순한 갈등 해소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두 사람 간의 관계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깊은 이해와 연결을 찾는 여정임을 보여줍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이 대화를 통해 각자의 진심을 확인하며 서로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갑니다. 밤이 깊어지자 에녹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기로 결심합니다. 이 장면에서 에녹은 강정현을 요트의 아늑한 구석으로 안내하며 파도 소리가 들리는 조용한 공간에서 고백을 시작합니다. 그는 정현, 나는 당신에게 행복을 주기 위해 평생을 바치고 싶습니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진심을 상징하는 작은 반지를 건넵니다. 이 고백 장면은 단순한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에녹이 진심으로 강정현과 함께하고 싶다는 결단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반지라는 작은 상징물이 등장함으로써 에녹의 진심이 더욱 강하게 전달되며 강정현 역시 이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하게 됩니다. 에녹의 진심 어린 고백에 강정현은 잠시 고민에 빠지지만 결국 그녀는 에녹의 감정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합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의 수용을 넘어서 두 사람이 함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강정현이 당신의 감정을 느끼고 함께 탐험해보고 싶어요라고 말하는 장면은 그녀가 에녹과의 관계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강정현의 이러한 결정은 단순한 로맨틱한 결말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두 사람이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자리 잡습니다. 그녀의 결심은 두 사람 사이의 신뢰와 이해를 기반으로 한 결정으로 단순히 감정적 반응에 머무르지 않고 성숙한 관계로의 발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강정현이 에녹의 진심을 받아들이며 보여준 용기는 두 사람의 관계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깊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강정현이 에녹의 진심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에녹이 오랜 시간 기울인 노력과 그 진심이 결국 통했음을 의미하며 이는 두 사람 사이의 신뢰가 더욱 공고해졌음을 나타냅니다. 특히 에녹이 보여준 진정성과 세심한 배려는 단순한 호감 이상의 깊은 사랑을 느끼게 했고, 이는 강정현이 미래를 함께 그려갈 파트너로서 에녹을 선택하게 만든 중요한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두 사람 사이의 관계를 보다 성숙하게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며 서로의 마음속에 자리한 신뢰가 한층 더 깊어졌음을 보여줍니다. 강정현이 에녹의 진심을 받아들인 과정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에녹은 그녀에게 한순간의 감정적 열정이 아닌 지속적이고 변치 않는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 여러 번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에녹의 이러한 헌신적인 모습은 강정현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녀로 하여금 신중하게 생각해보게 만들었습니다. 에녹은 단순한 말이나 행동 이상의 진심을 담아 강정현을 대했고 이는 두 사람 사이의 신뢰를 더욱 깊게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에녹이 보여준 세심한 배려는 단순한 호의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강정현의 마음과 감정을 존중하며 그녀가 불편하지 않도록 항상 배려하며 신중한 접근을 유지했습니다. 이를 통해 강정현은 에녹이 자신에게 진정으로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있음을 확신하게 되었고, 이는 그녀가 에녹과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그려볼 수 있게 만든 중요한 이유가 되었습니다.
에녹의 진정성은 강정현에게 단순한 연애 감정 이상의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에녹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다해 그녀에게 다가가려 했고 그녀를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강정현의 감정적 상황을 이해하고 그녀가 필요로 하는 순간마다 곁에 있어주며 진심으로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에녹의 진심 어린 행동과 배려는 강정현이 그를 신뢰하고 미래를 함께 그려갈 수 있는 사람으로 받아들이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두 사람이 단순히 연인으로서의 관계를 넘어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성장하는 성숙한 동반자로서의 미래를 함께 설계할 수 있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강정현이 에녹의 고백을 받아들이며 내디딘 이 한 걸음은 두 사람이 앞으로 어떤 역경이 닥치더라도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두 사람이 이번 결정을 통해 더 깊이 있는 관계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은 서로의 차이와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포용하는 과정을 통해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삶에서 겪었던 아픔과 상처를 진솔하게 공유하고 이를 함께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두 사람 사이의 감정적 유대가 더 강하게 형성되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들의 관계가 더욱 굳건해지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강정현의 결정은 그들의 사랑이 단순한 감정적 열정에 그치지 않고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 관계를 넘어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동반자로서의 관계로 성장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강정현과 에녹의 관계는 이제 단순한 연애를 넘어 더 큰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꿈과 목표를 존중하며 함께 더 나은 미래를 그려갈 수 있는 파트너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강정현의 결정은 그녀가 에녹의 진심을 이해하고 받아들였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두 사람의 관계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신랑수업 132회는 단순한 로맨틱한 사랑 이야기의 전개를 넘어서 두 사람이 서로를 이해하고 연결을 찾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진솔한 대화와 감정의 교류를 통해 이들이 진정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있으며 함께 더 나은 미래를 꿈꾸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에피소드는 에녹과 강정현이 서로를 이해하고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틱한 순간을 넘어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